6시 5분 출발 예정이던 티웨이 항공 717.
This train is departing for Coliseum Station. Please hold on.
이동은 삼가주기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will be departing shortly. Please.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좌석 벨트를 매셔
All units, stand by.
Our flight time will be 5 hours and 24 minutes. And we'll be flying at an altitude of 924 meters. At a ground speed of 885 kilometers per hour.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질 때까지 자리에서.
원달밤 거다. 안녕하세요, 풍락입니다. 자, 오늘도 갑오징어 낚시 나왔습니다. 오천항에서 출발하는 K1 투어를 타고 어제랑 똑같은 포인트입니다. 저기 화사도와 저기 왼쪽에 외연도 사이 중간 지점이고요. 어제는 너울이 조금 심해서 이렇게 많은 조과가 없었는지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어제보다는 좀 나을 거를 기대하면서 자, 갑오징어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main rod는 NS 허리케인 X B165 티턴 팁이고요. 릴은 피나클 프림 리미트 085 합사에 20cm, 40cm 가지줄을 주었습니다. 자, 오천항에서 출발하는 K1 투어를 타고 화사도와 외연도의 중간쯤에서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자, 당일 물때는 열물, 수온은 18도대였습니다. 이용선사는 오천항의 K1 투어호 977톤 22명 선장 포함이고요. 자리는 추첨제입니다. 광어 다운샷 전문 선사입니다. 자, 입질 파악이 힘든 갑오징어 낚시. 그래도 시청자분들께서 파악할 수 있을 정도의 움직임은 확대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요만합니다. 손바닥.
자, 또한 히트할 때마다 자, 우측 상단에 어떤 에기에 bite를 받았는지 잘 표시를 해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당일 제가 사용한 채비는요, 0.85 합사의 볼베어링 도래를 직결을 연결을 했고요. 자, 카본 3호줄 20cm 봉돌 단차, 자, 가지줄은 카본 4호 40cm를 주었습니다.
크다. 횟거리다, 드디어. 횟거리다, 드디어.
자, 사용한 에기는 잘 먹는 에기가 아시다시피 그날그날 틀리기 때문에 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이스. 아, 사이즈 좋습니다. 아이씨.
이번 영상도 꽤 잘 나왔죠. 초리가 살짝 내려가는 그런 입질.
이게, 씨. 원달밤님, 요 정도는.
자, 입문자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자, 끝보기 낚시, 별것 아니죠.
아유, 귀엽다, 귀여워.
결국 초리대를 보면서 손으로 동시에 무게감도 느끼는, 그러니까 눈과 손을 동시에 이용하는 그런 낚시인 것 뿐입니다.
그래서 못 하겠다.
자, 끝보기나 기본 운영법에 대한 것은 지난번 영상에 자세히 다루었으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생, 방생. 방생입니다, 방생.
자, 지금부터는 자, 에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 100g씩 넘더라고, 한 마리. 나이스.
오, 사이즈.
나이스.
오, 사이즈. 우와, 씨.
오, 반칙이야.
사이즈.
자, 모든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자, 수박 tinsel, 어둑어둑하거나 아직 환이 밝기 전까지는 저도 수박 tinsel을 먼저 사용합니다.
쫓겨납니다.
자, 에기로 삼치를 잡으신 우리 무니루키님이십니다.
야, 누가 보면 삼치배인 줄 알겠어.
대단하십니다. 자, 에기의 교체 주기는 자, 정답이 없죠.
까딱 입질 들어왔는데, 아유, 방생.
네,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대부분 아마 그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씨.
자, 입질의 빈도, 자, 인터벌이 떨어지면 즉시 교체를 하게 되고요. 자, 다른 사람은 잡는데 나는 못 잡는다 하면 역시 즉시 교체를 하게 되고요. 또 저는 여러 에기를 사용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하나의 에기로 좀 많이 잡았다 싶으면 또 교체를 합니다.
우와, 씨.
자, 교체 주기보다는 교체 방법이 되게 중요한 것이죠. 계속해서 주변 조사님들이 잡아내는 에기를 계속 컨닝하고 계셔야 합니다.
핸드폰 사이즈.
네, 가장 확실하고 단순한 방법은 그냥 따라 하시면 되는 거죠. 자, 물론 따라 하셔도 되는데요.
수박 레이저 3년타.
자, 그분이 에기를 바꾸었을 때는 또 어떻게 할 건가요? 또 따라서 바꾸실 건가요?
수박 레이저 3년타.
자, 그래서 다른 분들이 잡으셨을 때, 자, 재질이나 명암 혹은 톤, 색깔 톤 같은 이런 것들을 파악하시고, 자, 그 고수분이 쓰는 것 말고, 자, 비슷한 재질의 명암, 톤 이런 에기를 사용하시게 되면, 자, 내가 리드해 나가는 그런 순간이 어느 순간 오게 됩니다.
보고했어. 우.
자, 쉬운 예를 하나를 들자면 어떤 고수분이 요즈리 핑크 레이저 계속 잡아낸다.
에이, 그 낙이네.
그러면 핑크 계열 본인이 가지고 계시는, 자, 그런 에기가 아주 많이 있겠죠.
이것도 쓸만합니다. 약간 옆으로 빼.
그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것입니다. 자, 가장 쉬운 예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요즈리 핑크로 계속 잡고 계신다고 하면은 핑크, 본인이 가지고 계신 핑크가 요즈리 핑크 레이저밖에 없을까요?
에이.
또한 구하기 힘든 야마시타 AJ로 누군가가 계속 잡고 계신다면 없죠. 구하기도 어려우니까.
나도 쭈꾸미 나왔다, 처음으로. <laughs>
그냥 가지고 계신 것 중에 약간 천으로 된 느낌과 그리고 갈색, 어두운 짙은 색깔의 톤으로 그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자, 에기의 사용과 또 잘 먹는 에기 이런 것은 정말 절대로 정답이 없죠.
세개 잠깐만요. 이거 버리면은 원달빵한테 혼나서.
자, 매일매일 다르고 또 어떤 것이 더 잘 먹을지 도저히 예측이 불가능할 정도이죠.
오! 와, 야, 드랙 찬다, 이 새끼.
주변에 잘 잡으시는 분을 따라 하시는 건 좋은데, 자, 무작정 따라 하진 마시고,
우와, 왕쭈꾸미야, 이씨. 갑오징어보다 힘을 더 써. <laughs> 미치겠어. 와.
자, 비슷한 톤으로 또 비슷한 모양으로 비슷한 재질로 이렇게 내가 리드를 해 나간다면 조금 더 즐거운 갑오징어 낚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이즈 아쉽습니다.
자, 요즘 에기가 많이 국산화되고 있습니다. 요질이 야마시타만 쓰던 시절이 정말 엊그제 같은데요. 요즘 많은 한국 국산 제품들이 그들을 따라잡고 있죠.
와, 혼자 가비. 쭈꾸미 혼자 가비.
우와, 주왕쭈.
자, 특히 한치 낚시에 있어서는 지금 오히려 국산이 더 많이 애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갑오징어도 그럴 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됩니다. 자, 수많은 히트 장면들 중에 자, 초리가 까딱하는 거를 어떻게 시청자분들께 전해드릴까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만 역시 역시 어렵습니다.
어우, 좋다. 그래도 먹을 만한 사이즈 하나 나왔어.
정말 1초 정도에 가까운 움직임, 그리고 아주 미세한 정도의 무게감들, 자, 이런 것들을 자, 로드로 표현해서 영상으로 그려본다는 것은 사실상 제가 지금 계속 노력 중이지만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패턴이 안 받아서
이건 안 되지.
잠깐만요.
자, 에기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특정 에기나 특정 브랜드에 맹신을 가지시면 안됩니다. 제가 지금 세네 에기나
아이고, 예쁘게도 끌어놨다, 끌어놨어.
자, YL 에기로 많이 잡아내고 있는데요.
예쁘게도 안 왔다.
이렇게 좋아.
오늘 이렇게 계속해서 연타를 하는 이렇게 좋은 에기들이 또 어느 필드 어느 날짜에 가면
야, 이 조그만 새끼가 순간적으로 치고 올라오네.
또 전혀 반응을 안 할 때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저는 특정 회사, 특정 브랜드, 특정 에기에 집착하는 것보다는 조금 다양한 준비가 필요하겠지만 늘 이 에기 저 에기 계속 바꿔가면서 사용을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계속 수박 tinsel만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죠. 주구장창. 뭐 만약에 수박 tinsel이 먹히지 않는 날이 앞에 온다면 매우 당황하게 됩니다. 어떤 에기를 써야 될지 모르고, 자, 그러니까 평소에 에기 운영을 계속 로테이션하는 연습을 해두어야 하는 것이죠. 자, 다양한 에기의 운용이 필드에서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바로바로 대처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능력을 키워주게 됩니다.
오, 사이즈. 아, 사이즈 좋습니다. 우와!
다들 아시는 별 소용이 없는 그날그날 틀리는 에기의 반응들이지만
사이즈 좋아지는데 조금씩.
어떤 에기로 잡았는지 다들 너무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자, 오늘 에기에 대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새끼는 탁 치네요. 조그만 놈이 때리네.
자, 영상이 좀 길어지더라도 히트 때마다 계속 우측에 에기에 표시를 해 두었으니까요.
역시 수박 반짝이. 묵직합니다. 물을 얼마나 먹었는지.
자, 꼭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어떤 분이 낚시에 정답이 없다고 했던 저의 말에 태클을 거셨는데요.
아이고, 씨.
낚시에 정답이 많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낚시에 정답이 많다는 말과 낚시에 정답이 없다는 말은 제가 보기엔 같은 말입니다.
아유, 조그만 씨. 아니, 갑이야.
자, 충청권은 여기까지 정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주부터 자, 지금 흑도권, 가고 싶었던 흑도권 군산이죠. 예, 그쪽 필드에 대한 기대감이 아주 큽니다.
나는 갑이지요.
예, 당일 운 좋게 자리도 좋아서 한 60개 정도로 장원을 했는데요. 예, 그렇게 큰 갭은 없었습니다. 자, 횟감이 되는 한 7, 8마리 빼고는 자, 모두 나눔을 했고요. 자, 당일 즐거운 낚시 함께 해주신 원달밤님, 문울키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자, 돌아오는 주 자, 군산권 필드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풍락 채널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